네, 안녕하세요. 카이TV의 카이TV입니다. 자, 오늘 게스트를 모셨는데요. 한번 봐보시죠.
안녕하세요. 렙업TV의 렙업입니다. 오늘은 카이님과 대결을 할 겁니다. 클래시로얄. 대결 방식은요, 10번에 해가지고 이긴 더 많이 승리를 거둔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바로 가시죠!
자, 갑니다.
자, 첫 번째 대결, 첫 번째 대결. 수상한 후닝이 카이TV고요. 이상한 후닝이 렙업TV입니다.
아, 이거 긴장된다.
일종의 콜라보레이션이죠.
아, 이거 넘어가도 됩니다.
그러면 공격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
아, 수비 깔끔하죠, 후닝님. 아, 다 후닝인가?
잠깐만. 인연 패거리는 지금 막을 게 없는데.
아, 잘 막았어, 잘 막았어. 오케이. 일석이조죠? 이거 설치하고요.
아,
아, 이거 아레나 7의 실력 맞나요, 이거?
맞는데.
그럼 한번 여기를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걸렸죠?
잠깐만.
자, 감전까지.
아, 피했어.
아, 수상한 후닝님 말 좀 해보세요.
아.
자, 기다렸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막을 게 없나 보군요.
에헴.
하지만 전 미니언 패거리가 있기 때문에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스 스피릿까지 같이 놔주는 건 센스죠? <clears throat> 아, 이렇게 아주 잘, 아주 잘. 이렇게 막고요. 야, 한번 호그라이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.
그 다음 고블린통까지! 아, 부쉈습니다! 부쉈습니다. 인페르노 타워 설치하고요. 미니언 패거리까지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깔끔하죠? 아, 호그라이더 잘못 났어요! 여기서 수 있을까? 아주 깔끔하게.
아, 이런.
아, 고블린통까지 마지막으로. 아,
아!
승리했습니다. 이어서 다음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 자, 다음 경기에 돌입했고요.
자, 두 번째.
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앙앙앙앙앙. 벌써부터.
공격하고요. 제 픽스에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엘바? 엘바 공격하죠? 아, 해골병사 보내놨어요.
지금의 엘릭서가 없다.
오, 부수나요, 부수나요, 부수나요. 아, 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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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수,
응, 못 벗어!
자, 아주.
조금, 조금.
딱, 오케이, 설치. 이렇게 노점을 이렇게 깔끔하게 막아주고요. 자, 그래도 세대 때렸어요. 나이스 개이득이죠.
쭈구리?
한번 이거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해골병사를 여기다가 딱!
다 먹었다.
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?
아니, 삼총사가 나왔어! 자, 이거 굴려주고요.
아, 아까.
감정사 딱 쓰고요. 이렇게 호그라이드 보내주고요.
아.
해골병사 이렇게 딱 쓰고요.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고요. 콩나물로 굴리고요. <laughs>
아씨.
이렇게 문파 소환해주고요. 오케이. 이렇게 보호해주면서 자, 아주 감싸주는 식으로 하나 더 부수고요.
나이스 킬!
아!
엄청 많이 먹고 있어요.
많이는 아닌데.
엄청난, 엄청난 그런 거예요.
오, 브라더.
네, 이거 좀
바로 다른 공기.
마카이님. 그러면 다음 경기 바로 가시죠.
자,
네, 이어서 바로 다음 경기.
난 해골대기다.
저는 약간 그 한국 랭킹 1위이셨던 그 퐁님이 옛날에 주력 덱이었던 그 덱을 들고 왔습니다. 약간 제가 변형시켰는데
오!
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든 막아야 돼, 이건.
막긴 했습니다. 막았습니다. 막았습니다. 막았습니다.
아,
이렇게 호그라이더로 통나무 굴려주고요. 이렇게 한 대 때렸습니다.
딱 한 대밖에 못 때렸어.
왠지 호그 같은 거 막 그런 거 올 것 같은데 이번에 깔끔하게 머스킷으로 이렇게 같이. 얘 이거 쓰는 사람 없겠지만 예측 통나무 이렇게 예측 토네이도 이렇게. 제가 실력은 좀 약간 임페가 있는데 임페 쓸 지금 엘릭서가 없어요.
나도 지금 애를 수가 없어. 두 방이요.
안돼. 아파요. 많이 아파요.
팡.
왠지 이번에 첫승 거둘 수 있을 것 같은. 아, 통나무 굴리고요.
널 막았어.
나무꾼 내가 왜 저따 놨냐. 안돼! 안돼!
여기에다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딱 굴려주고.
이것도!
아닙니다.
비겁사 욕하지마!
님 거 아닙니다. 네, 이것으로 이번에는 카이님의 승리로 끝냈습니다. 바로 다음 경기 보시죠. 자, 바로 다음 경기 한 다음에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번개를, 안 맞았어요. 아, 제 엄청난 실수했네요.
아닌데?
그러면 우리 캐스팅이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겨우 이득이죠? 나무꾼이 안 부서질 거예요. 우리 나무꾼은 강력하기 때문이죠.
너무 약하기 때문이죠.
자, 이제 하나를 주고요.
아, 바바바바뿌. 나 지금 막을 게 없는데.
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그로 끌리면 인연 패거리로 샤샤샤. 딩기야, 딩기야.
공격하다.
오!
리브이.